안녕하세요. 금빛 물결입니다. 어, 오늘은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광화문, 광화문의 옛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광화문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지명이라고 보기는 그렇고 하나의 문 이름이죠.
네.
<laughs> 문 이름이고 사실은 지명은 아닙니다. 근데 저 광화문이라는 지명을 지명처럼 쓴 게 바로 일본인들이에요.
음,
일본인들이 지도를 만들 때에 이 광화문 앞에 있는 그 큰 길, 옛날에 육조거리라고 했던 그 길이거든요. 그 길을 갖다가 뭐라고 이름을 붙였느냐면 광화문 통 그래 버렸어요.
아,
그 일본인들은 로를 보통 통이라고 많이 썼거든요.
음,
그래서 뭐 본정통이니 태평통이니 광화문 통이니 이런 식으로 이름을 썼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부터 광화문이 지명으로 자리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광화문이 옛날 모습이 지금 하나 이제 하지만 이렇게 어, 앞으로 한번 돌아가서 이렇게 보면은 이게 옛날에는요 그 한자로 원래 광화문이라고 썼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아 요즘에도 한자로 썼죠.
예.
근데 옛날 쓴 걸 그 현판을 그대로 쓰질 않고 그냥 그거 옛 현판이라고 해서 달아놓은 것 자체도 옛 것이 아닌 걸 달아놓으면서 붙인 게 요새 읽는 식으로 하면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하면 광화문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은 그런 식으로 읽으면 뭐라 그러죠?
음,
문화광 이렇게 읽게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게 참 창피스럽다. 그래서 그 운동을 지금 많이 벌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많이 협조해 주셔야 되고 이렇게 간판을 달아야 되겠죠. 이렇게 달아야 되고 문화광 이걸 외국 사람들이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한국, 한국에는 글자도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예, 그런 것을 지금 시민단체들이 많이 그 운동을 벌이고 있는데 현판을 어떻든 이걸 좀 바꿔 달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다음에 한번 이걸 보시면요. 바로 이게 종로구 지도예요. 근데 이제 광화문이 어디 있는가 금방 아실 거 아니겠어요? 경복궁이고요.
음,
바로 여기 삼거리 부분에 여기가 광화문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 앞부분이 바로 조금 전에 얘기했던 광화문통, 일본인들이 평상시 얘기했던 그런 도로명에 이게 광화문 통이었어요.
음,
지금도 지도에 보면 광화문 통 이렇게 나옵니다.
음,
광화문 로가 아니라 거기가 옛날에 뭐라고 그러냐면 육조거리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이렇게.
음,
그 육조거리의 지도, 아, 요거 조금 크게 한번 볼까요? 예, 이겁니다. 이게 광화문이죠. 여기가 광화문이 있어요. 이거 삼거리 아닙니까?
예.
이게 이제 그 월남도 쪽으로 저쪽으로 가는 거고요. 안국동 쪽으로 가는 방향이고, 이제 서대문 쪽으로 가는 방향이고, 광화문 세거리예요. 지금 상당히 넓어졌지만 양쪽으로 뭐가 있었어요? 전부 그 육조가 있었죠.
육조가 있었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조, 형조, 뭐 법조 해가지고 쭉 붙어있던 그런 길, 이게, 이게 있었던 건데 지금은 이렇게 좁지가 않죠. 이게 다 넓어졌죠. 그리고 지금은 달라진 이건데, 이게 이제 일본 일제 때 이걸 조금 넓히면서 그때 여기 육조 그 흔적 다 지워버리고요. 그때 광화문 통이라고 이름을 붙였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다음 지도를 하나, 아, 다음 지도 보기 전에 조금 하나 설명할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경복궁이 여기 있고 육조거리가 바로 광화문 바로 앞에 있는데, 그 서쪽을 우리가 서촌이라고 하지 않았겠어요?
음.
근데 그 서쪽에서 조금 서북쪽으로 이렇게 가다 보면 이쪽에 효자동이 있는데, 거기에 바로 옥류동이 있고, 조금 전에, 아니 조금 전에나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옥골, 거기 세종대왕이 태어난 곳이 여기라는 거죠.
음. 어.
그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걸 따라서 이렇게 내려오면은 바로 이 광화문, 지금은 세종대로죠. 세종대로 바로 서쪽으로 그 물줄기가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종로구 지도를 그리면서 그 일부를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
그 재밌는 땅 이름이 있네요. 그 밑에 보니까는 왼쪽 밑에 붕어 더리골. <laughs> 붕어, 붕어 더리골이라고 있네요.
이제 그렇죠. 이 얘기를 하면 한이 없죠. 이거 하나하나 전부 얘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예.
이거 전부 해야 되는데 그 얘기를 일일이 다 하려면은 몇십 년 가도 못해요.
그, 그렇죠. 음.
엄청나게 많으니까. 이런 맹감사 고개 같은 거, 이런 거, 이런 거는 옛날에 그 맹고불, 맹정숙 뭐 이런 분들이 살았던 그런 곡에서 맹감사 고개 아닙니까? 이런 거.
예.
뭐 팔판서, 판서가 여, 여덟 명이 살았다는 거, 이런 거 다 얘기거리가 있는 부분이에요, 이거요.
예.
그리고 이 매적골 같은 게 참 재미나는데, 매적골 사람들이 많이 물어봐. 옥골은 옥같이 맑은 물, 뭐 옥하고 연결을 짓고 새다리골은 새다리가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아, 이런 매적골 같은 건 너무 어렵다. 박은물은 박은물이 있었으니까 그런데 이런 거는 좀 어렵다 물어보더라고요.
예.
이게 뭐냐면은, 매젓이 <laughs> 뭐냐면은 매실이요. 매화나무 열매로 그걸로 음식을 만드는데요.
음.
거기를 소금에다가 절이면은 그게 하나의 음식이 되고 양념으로 씁니다.
음.
그것을 갖다가 매젓이라고 그럽니다.
어,
그걸 만드는 가게가 거기 있었어요, 여기에.
아,
그래서 매젓골이라고 하는 거죠. 바로 그 옥골에서 멀지 않아요. <laughs> 예, 내가 며칠 전에 옥골에 갔다가 그 모임이 있어서 갔다가 오다가 매젓골쯤 지나가서 그 얘기를 <laughs> 좀 했더니 새로운 걸 알았다고 많이 그런 겁니다.
그러네요. 음, 음, 그러네요.
매저. 한번 인터넷에서 쳐보면 매저가 뭔지 나옵니다. 예. 어, 바로 이제 얘기한 부분이 바로 어디가 되나? 아, 여기 경복궁이 있으니까 요 사직골 있는 요 인왕산 바로 밑이 그 부분이었어요. 이제 밑에 이렇게 보면은 옛날에 관광평이라고, 아, 관광방이라고 방이 있었어요.
음,
방이라는 게 뭐죠? 행정구역으로 치면은 구보다는 좀 작고 동보다는 크고 하는 하나의 영역, 그러니까 어, 지역 단위죠.
음. 동보다는 좀 크고, 예. 음.
그, 그렇죠.
동네방네 그 다 방이죠?
그래서 우리가 방래하는 게 동네 방래 할 때 방래, 이 방자를 쓰는 겁니다. 방래, 방안이라는 얘기잖아요. 이 방안이라는 건데, 그 관광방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그 세종로, 바로 그 광화문 바로 앞에 그 일대가 관광방이라고 옛날에 그랬어요.
예. 음, 음,
그때 이제 수문동이 있고 거기 이제 그 청계천에 그 물문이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내북에 예빈동이니 서변전동에 동곡이니 하는 이름들이 거기 쫙 있었고요. 이 중학계라고 하는 곳은 저 한국일보 쪽으로 있는 동네들이에요. 이 동네들은요. 근, 근처로 가면 대안동계가 나오잖아요. 거기 보면 대안동 나오고 소안동이 나오는데, 안동이 나오는데요.
음,
안동 옛날부터 연속극에 많이 나오잖아요. 안동 별궁, 안동 대감 그런 게 나오잖아요.
음.
양반들이 많이.
지, 지금의 안국동이죠?
맞습니다. 안국동 잘 물어보셨네요. 그 안국동이 바로 옛날에 바로 안동입니다. 대안동, 소안동 그랬죠. 요거 안동이라고 하는 게 바탕이 되어서 지금은 안국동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그리고 조금 지나가면은 이제 여기가 그 광화문, 광화문, 지금 광화문 저 광장이라고 하는 곳이 여기잖아요.
네.
여기가 아까 얘기했던 뭐가 있었대요. 형조, 이조, 뭐 그런 게 육조가 다 여기 자리하고 있었잖아요.
육조.
여기 다 있네요. 뭐 병조도 있고요. 뭐 전부 이제 형조 있고요. 이렇게 쭉 있어요.
사헌부도 있네요.
사헌부도 있고. 그렇죠. 그런데 그 뒤에 여기 뭐가 있었느냐. 한성부 청사가 있었어요. 한성부 청사.
음, 오늘날의 서울시청이요?
예. 그거 하나 모습 잠깐 보여드릴까?
음,
예, 이런 거예요. 한번 보여, 보시고 지나가는 거죠.
어,
<laughs> 예, 아이고. 이게 있어요. 이게. 이게, 이게 한성부 청사. 지금으로 치면 뭔 줄 아세요?
음, 서울시청.
<laughs> 시청입니다. 시청. 시청인데 어, 시골, 아, 지방으로 가면은 도청급이죠.
음,
시청 도청급인데 그런 게 그 건물이 거기 있었다는 거죠.
음.
거기 한성부 청사가요. 그 육쪽 거리에 북쪽 얼음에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거요. 뭐 재밌죠? 예, 이거 한성부 청사까지 이렇게 우리가 지금 보셨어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다 보면은 광화문이 바로 이런 곳입니다.
예.
예, 그 뒤에 이제 많은 마을들 이름은 다 하지 못하죠. <laughs> 나머지 얘기는 다음으로 좀 거쳐 가지고서 조금 자세한 얘기를 조금 더 해드릴게요. 오늘 잘 보셨습니까?
예, 아주 재밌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